자, 아이폰 초기화 방법입니다. 자, 설정을 클릭을 해봅니다. 네, 클릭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일반으로 들어가고요. 일반 메뉴 일반, 그 다음에 맨 하단에 재설정, 그리고 모든 컨텐츠 설정 지우기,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초기화 할 때는 백업을 한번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백업을 한번 해두시는 게 좋아요. 백업하는 방법은 뭐야 이거, 백업하는 방법은 여기 백업이라고 돼 있죠. iCloud로 들어가서 iCloud, 예, iCloud 들어가는 방법은 요거 누르고요. 아닌가? 아, 요거 아니고 여기 밑에 있네요. iCloud 누르고 그 다음에 그 하단에 iCloud 백업이 있습니다. 요거, 예, 그 다음에 요거 지금 백업 요거 눌러서 초기화하기 전에 한번 백업을 하세요. 백업을 할 때는 이 사진 부분이 좀 용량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사진은 그냥 별도로 케이블로 백업을 받고, 저는 이제 iCloud 사진을 백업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했는데요. 요거 사진 이 부분이 용량이 크기 때문에 아마 일반적으로 유료 결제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백업할 때 용량이 부족하다고 할 겁니다. 예, 이때는 사진 부분을 끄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진은 별도로 케이블을 통해서 백업을 받으시고요. 자, 여기까지입니다.